천리장성만 봐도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보면 고구려 수도 동쪽에 있다고 그러는데, 지금 우리 교과서는 서쪽에 있다고 그러잖아요. 천리장성 위치는 맞아. 위치는 맞는데 평양, 지금 북한의 평양 서쪽에 있어. 천리장성 위치는 비사성을 또 여기다 갖다 놔, 걔네들은. 이거 아니죠. 네, 비사성 여기 아닙니다. 장성에는 비사성 얘기 한 번도 안 나옵니다. 쌓았다는 얘기만 나오지. 자, 동쪽에 있다고 나옵니다. 수도를 중심으로 동쪽이죠. 동쪽. 그러면 이쪽 수도를 중심으로 동쪽 설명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고구려가 이쪽에 있었다는 얘기죠. 이쪽을 고구려의 평양으로 보게 되면 서쪽에 있네. 근데 사기에는, 우리 삼국사기에는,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에는 천리장성, 이 장성이 어디 있다? 동쪽에 있다라고 나와요. 동북에서 동남 방향. 자, 그러니 자연스럽게 설명되는 게 그게 가장 역사에 근접한 겁니다. 역사는 해석하는 학문이고 가장 자연스럽게 지명과 지역, 방위가 자연스럽게 해석되는 거. 4. 26년 9월 이적의 당군이 신성을 빼앗고 천남생, 연남생인데 천으로 바꿉니다, 이름을. 왜냐하면 당나라 그 고조 이름이 이연이잖아요. 연, 연개소문의 연자하고 똑같습니다. 예, 연먼 연자. 그래서 천으로 샘천자로 바꿉니다. 똑같은 물이나 물 관련된 거니까. 근데 우리는 연남생이라고 아는 게 편하니까 가로해놓고 연남생이라고 써드린 겁니다. 연남생군과 합하다. 667년 9월. 자, 갑자기 666년 12월에서 667년 9월이 됩니다. 그러면 1월부터 6월, 8월까지 뭐가 있었을까요? 조그맣게 치고박는 요동성 쪽에서 계속 고구려 쪽으로 진군해 나갔다는 얘기죠. 26년 660, 보장태왕 26년입니다. 667년 가을 9월에 이적이 신성, 이거는 안평의 서남쪽 신성을 말합니다. 신성을 빼앗아 글필하력에 이를 지키게 하였다. 이적이 처음 요하를 건너서, 그러니까 9월 이전 얘기입니다. 이게 여러 장수들에게 말하기를 신성은 고구려 서쪽 변방의 요새이므로 먼저 그곳을 빼앗지 못하면 나머지 성을 쉽게 빼앗을 수 없다라고 하였다. 드디어 성을 공격하니 그 성의 사람 사부구 등이, 사람 이름입니다. 성주를 먹고 문을 열어 항복하였다. 이적이 병력을 이끌고 진격하니 16성이 16개 성이 모두 함락되었다. 즉 신성과 안평 사이에 쭉 퍼져 있는 성을 말합니다. 방동손, 사람 이름입니다. 방동손과 고관이, 고관 역시 사람 이름이고요. 아직 신성에 있었는데 천난건, 연난건이, 자, 연난건은 이름 성을 안 바꿨는데 기록은 천으로 바꿔놨습니다. 이건 아마 조선시대 때 바꾼 것 같아요. 네. 연난건이 병력을 보내 그 진영을 습격하니 자무의 장군 설인귀가 이를 쳐부쉈다. 자, 보겠습니다. 지도를 좀 확대해서. 자, 갑자기 667년 7월, 9월이 됐어요. 자, 지금 연도가 667년 9월입니다. 분명히 요 전에 기록을 보면 666년 12월에 요동도 총사령관, 요동도 부사령관 해갖고, 자, 이 낙양에서 출발해서 요동성 있는 데로 갔잖아요. 가서 이제 이렇게 진입하는 겁니다. 또한 부사령관은 여기 해, 이거 발해라고 그랬죠. 해를 통해서 배 타고 가고요. 그래서 얘네 둘이 여기서 모여갖고 어딜 친다? 자, 신성, 고구려 서쪽. 이 일대에는 물이 많았다는 얘기예요. 물. 조그만, 그러니까 큰 호수일 수도 있고요. 항하의 지류일 수도 있고요. 그런 물들이 많은 겁니다. 그러면 지금 고구려 서쪽의 요새라고 그랬잖아요. 신성이. 이 신성을 말하죠. 해에서 나오면 바로 만나는 곳. 이 신성을 9월에 쳐서 이겼다는 얘기예요. 지금 9월에. 자, 9월달 쳐서 이겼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주변에, 자, 지금 주변에 몇 개의 성이요? 12개 성. 그러면 이 주변에 12개 성, 신성을 중심으로 하는 이 주변에 12개 성도 같이 점령을 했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압록수가 있고 여기 물줄기가 많습니다. 고관이 진격하여 금산에 이르러 아군과 싸워. 자, 그러면 고관은 당나라 장수란 얘기죠. 패하였다. 우리 아군이니까 고구려가 이겼습니다. 아군이 이긴 기세를 타고 북으로 쫓아갔는데 설인귀가 병력을 이끌고 옆에서 공격하여 아군 5만여 명을 죽이고 남소, 목조, 창암 세 성을 빼앗고 천남생 군대와 합하였다. 천남건이 병력을 옮겨 압록강 나루에서 운구하니 당의 병력이 건널 수 없었다. 당나라 군이 이렇게 들어왔고 신성으로 왔습니다. 당나라 군이. 근데 지금 당나라 군만 싸우는 걸로 지금 나오잖아요. 얘네들은 용병이라고 그랬죠. 용병국. 자, 그러면 누가 주인이다? 예, 신라. 신라가 천자국. 근데 천자국 병사수는 한 번도 기록을 안 해. 숨겼단 얘기죠. 얘네들 힘만으로는 싸울 수가 없거든요. 일단 지금 신성을 점령했고 주변 12개 성, 그리고 압록강 있는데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남소하고 주변의 성 3개를 함락했다. 지금 안평 가기 전에 있는 성을 함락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연남건이 여기 압록강 있는 데다가 병사를 포진했다는 얘기죠. 더 못 들어오게 하려고. 5. 27년 1월, 보장태왕 27년 1월입니다. 또 그 사이 또 4개월이 지나간 거예요. 답보 상태였다는 얘기예요. 그 전쟁이. 유인계를 요동도 요동으로 가는 길에 부태총관, 부총사령관으로 삼다. 668년 1월.
보장태왕 27년 668년 봄 정월에 당이 우상, 우의정이죠. 유인계를 요동도로 가는 부대총관, 부총사령관으로 삼고 학처준 김인문을 그 부장, 부사령관으로 삼았다. 자, 김인문 나오죠? 김인문은 문무대왕 동생이죠. 바로 밑에 동생입니다. 자, 신라의 왕자 태종무열왕의 둘째 아들이에요. 김인문이 당군을 감시하면서 본국과 연락하는 역할을 한 거죠. 예, 김인문이 부총사령관으로 갔다는 거는 감시하는 역할입니다. 예. 자, 드디어 연도가 바뀌어서 27년이죠. 신라의 고구려 평정 668년입니다. 이제 신라가 고구려를 평정하는 이전까지는 거의 준비 과정이었고요. 이제부터 진짜 본격적인 과정으로 들어갑니다. 군사작전을 진행한다는 얘기죠. 27년 2월, 보장태왕 27년 2월입니다. 이적의 당군이 부여성을 빼앗다. 668년 2월, 보장태왕 27년 668년 2월에 이적 등이 우리의 부여성을 쳐서 빼앗았다. 이거는 저 멀리 있는 동부여의 그 부여성 아닙니다. 이름만 같아요. 예, 부여에서 나왔기 때문에 부여 주민들을 옮겨서 성을 쌓고 거기에 주민을 안착한 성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아까 방금 전에 정복당한 남소성 그 위쪽 어디로 봅니다. 그 언저리로. 부여성을 쳐서 빼앗았다. 설인귀가 이미 금산에서 아군을 격파하고 승세를 이용하여 3,000명을 거느리고 부여성을 공격하려고 하였는데 여러 장수들은 병력이 적음을 이유로 만류하였다. 설인귀가 3,000명. 자, 여러분 이 3,000명 주의해서 보세요. 부하 장수들이 3,000명 갖고 어떻게 이기냐, 설장군 가지 맙시다 한 거예요. 그랬더니 설인귀가 이제 뻥을 칩니다. 어떻게 뻥을 치는지 보자고요. 병력은 많을 필요는 없으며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달려있을 뿐이다 라고 하고 드디어 선봉이 되어 아군과 싸워 이겨서 아군을 죽이고 사로잡았다. 마침내 부여성을 쳐서 빼앗으니 부여천 안에 40여 성이 모두 항복하기를 청하였다. 3,000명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생각을 해보자고. 자, 3,000명. 자, 설인귀에 3,000명. 40여 성. 물론 큰 성은 아닌 큰 성 주변에 포진해 있는 40여 성인데 이게 설인귀 힘만으로 됐을까? 계속 여러분들이 말씀드리잖아요. 당은 무슨 나라? 제후. 제후국. 그러면 진짜 왕은 누구? 진짜 주인. 자, 그럼 진짜 주인은 누구? 신라. 신라는 뭐다? 천자국. 주인. 천자국이 3만원 보내지 않았을까? 3천으로 어떻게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가 없다고. 왜? 그 뒷문장을 보면 알아. 자, 여러분들. 야, 참, 조선시대 때 얼마나 뻥을 쳤는지 <laughs> 보자고요. 첫남건이, 연남건, 지금 막리지잖아요, 남건이가. 연남건이 다시 병력 몇만을 보내? 5만 명을 보냈어. 부여성을 구하려고 하였지만 이적 등과 설화수에서 만나 바쁘또 싸워서 패배하여 죽은 자가 3만이었다. 그런데 당나라 군사 몇천 기껏해야 안 나오잖아요. 지금 당나라 군사 숫자가 안 나와. 얘들이 저번 라이브 방송 때 말씀드렸죠? 얘들이 긁어 모은 게 4만 4천이라고 그랬다고. 기껏 긁어 모아야 4만 4천. 이것도 전쟁하다 많이 죽었을 거 아니야. 지금 설인귀가 3,000명 갖고 있어. 그러면 이적이 갖고 있는 군사는 지금 많아봐야 2만 본다고, 2만. 근데 5만을 보냈는데 5만이 쳤는데 2만한테 졌어? 이상하죠? 이상하지. 그러면 누가 보이지 않는 군사 최소 5만은 여기다 지원해 줬겠지. 5만 지원. 그 5만 지원한 사람 누구다? 그렇지, 신라. 안 나오잖아. 신라 병사가 1천. 신라의 문무대왕이 김유신 장군을 보내든, 그 김유신 장군 밑에 있는 9명의 장군 중에 1명을 보내든, 뭐 2명을 보내든, 신라 군사가 지원이 갔는데 기록이 안 나와. 안 나온다고 모르면 되나. 설인귀가 데리고 있는 군사가 3천인데 흐름상 최소 성 하나 부여성에서 10,000명에서 2만 명이 지키고 있을 거라고. 3,000명을 10,000명에서 2만 명이 못 막는다? 성을 함락시키려면 최소 3배의 병력이 필요하다는 거는 군사 상식입니다. 이 당시 전쟁 흐름으로 봐서는. 그러면 최소 3만에서 5만이 있어야 돼, 설인귀가. 그런데 3,000명 갖고 이겼대. 이 뻥을 어떻게 믿냐고. 성을 함락, 그리고 나서 주변에 40개 성을 함락했대. 그러면 이 3,000명만 있는 게 아니라 최소 10배 되는 3만의 어디 병사? 신라의 강군이 있었다고 해석을 해야죠, 이거를. 눈이 좀 뻥 뚫리지 않아요, 여러분? 신라를 천자로 놓고 당을 제후로 보면 웬만한 건 다 설명이 돼요, 자연스럽게.
진짜 우리 역사가 널리 알려지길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